보자. 자, 근의 판별까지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. 쌤이 시간을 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좀 하다 끝날 것 같은데 오늘 배운 거 복습들 잘해와야 되고, 알겠죠? 숙제들 잘해와야 되고, 그리고 오늘 시험 본 거는 쌤이 손글씨로 영상 올려줄 테니까 그거 공유해주면 꼭 보고 자기가 몰랐던 거, 틀렸던 거 꼭 공부해와. 월요일에 제 시험이니까. 자, 방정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. 그 다음에 방정식을 그래프, 함수 그래프로 보는 거. 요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해. 알겠죠? 왜 중요하겠어? 쌤, 글씨 쓰는 동안 생각해봐. 이 두 가지가 왜 중요한지. 왜 중요하겠어요? 시험에 무조건 나오니까.
계수로 끄는
어? 시험에 무조건 나오니까. 됐지? 근과 계수의 관계. 됐죠? 물론 다른 이유도 있는데 일단 우리한테 첫 번째 목적은 시험이잖아. 됐어요? 그러니까 오늘 뭐는 정확히 알고 가야 돼? 근과 계수의 관계는 정확히 알고 가야 돼. 됐지? 자, 얘 두 분이 알파 베타래. 그러면 첫 번째 아까 한 거 복습이에요. 알파를 대입하면 뭐다?
참이.
참이다. 됐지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
베타 대입해도 참이다.
알파를 대입했더니 0이 됐대. 얘를 fx라고 봤을 때 f알파가 0이래.
Fx는
F 이 옆에다 쓰자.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?
Fx는
fx는
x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.
이렇게 우리 2단원 항등식 인수정리 나오죠? 그래서 fx는 x-알파를 인수로 갖고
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.
그 다음에 F 또 베타가 0이래. 그럼 뭘 인수로 갖는 거야?
X 마이너스 베타.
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 갖고. 됐어요? 그래서 요렇게 ax제곱 bx 플러스 c는 뭐라고 써줘야 돼?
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.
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
그리고 이차항의 계수, 이차항의 계수 반드시 맞춰주고.
QX.
이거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 두 번째 개념 됐죠? 세 번째 개념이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야. 근과 계수의 관계. 자, 요식이랑 요식이 같다며? 그럼 얘 전개한 것도 얘랑 어때야 돼요?
같아요.
그래서 얘 전개하면 A 이렇게 나오지. 요거 이해됐어요? 얘 한글로 말하면 뭐야? 요것만. 얘 한글로 말하면 뭐야?
1차
아, 뭘 일자야.
계수.
알파 더하기 베타.
그걸 한글로.
가더하기 나.
아유, 뭘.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잖아.
분의 합.
두 개 합.
두 근의 합. 얘는
두 근의 곱.
두
두 근의 곱. 이해하고 있어요? 자, 얘도 모양 맞춰주려고 A로 묶어내 보니까 이렇게. 그러면 양변이 같아야 돼, 항등식. 그러면 요 A분의 B가 얘랑 어때야 돼요?
두
같아요.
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.
마이너스 A분의
그 다음에 A분의 C랑 얘가 같아야 되잖아. 이렇게. 이거 이해됐어요? 그래서 두 근의 합
마이너스 A분의 B.
마이너스 A분의 B. 근과 계수의 관계. 두 근의 합. 그 다음에 두 근의 곱
A A, B, C.
A분의 C. 근과 계수의 관계. 이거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
S.
됐어요?
네.
안 됐으면 말하고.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 2차 방정식 요거 정리해 주는 거야. 쌤하고 배웠으면 요거 다 나와야 돼. 개념으로. 네 번째는 뭐라고 했어?
방명에서
그래프.
그래프.
아,
그래서 A가 양수라고 했을 때 아래로 볼록 편의상 여기가 알파, 여기가 베타. 이렇게. 요거 됐어요, 안 됐어요?
됐어요.
그럼 아까 우리 근의 공식에서 뭐 기억하자고 했어 아까? 축방 기억나 안 나?
기억나요.
축방 뭐였어요?
마이너스 2a분의
마이너스 2a분의 b. 이거 됐어? 자, 2차 유의 보여 여기 그림? 2차 함수는 선대칭도형. 축방을 기준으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어떤 거야?
같다.
같은 거지. 그러면 얘는 뭔지는 몰라도 알파와 베타의 뭐라는 거야? 알파와 베타의 중점.
중점.
중점은 평균. 평균이야, 중점은. 평균 어떻게 구해 우리?
2로 둘 더해서 2로.
두 개 더해서 2로 나누잖아. 즉 얘는 이거 됐어요, 안 됐어요?
됐습니다.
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뭐래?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2a분의 b. 요 의미 알겠어? 숨어있는 의미?
네.
요거는 나중에 이제 2차 함수 하면서 또 보여줄 거야. 요 외우는 거 아니야? 설명할 수 있어야 돼. 외우려고 하면 안 돼요. 알겠지? 이거 됐죠? 자, 우리 근의 공식. 근의 공식에서 한 근이 얘고, 됐죠? 한 근이 근의 공식은 계수가 실수든 허수든 상관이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없지. 그래서 요거 가지고 두 개 더하면 얘랑 얘는 날라가고 계산하면 2a분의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a분의 b. 요거 이해됐어?
네.
칸이 없어서 쏘리. 자, 두 개 이제 뭐 하고 싶어? 두 개 곱하면 4a 제곱분의 얘 합차 보여요?
아,
제곱 마이너스 제곱. 그래서 4a 제곱분의 4ac. 됐지? 그래서 약분하면 a분의 c. 요거 됐어요?
음,
그 다음 잘 들어야 돼. 더하기 곱하기 했으니까 뭐 하고 싶어?
빼기
나누기.
아니, 나누기는 됐고 빼기. 아, 나누기도 생각할 수 있는데 미안해. 무시한 거 아니야. 빼기. 빼면 뭐가 돼? 빼면 날라가고 얘 두 개가 생기는 거니까
2 2a분의
a분의
아,
요거 됐어 안 됐어?
네.
됐어? 얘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, 두 근의 차.
두 근의 차
A분의
b제곱 마이너스 4a.
b제곱 마이너스 4ac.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? 두 근의 차. 근데 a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여기 뭐 해줘야 돼? 절대값. 이거 이해됐어?
네.
이 절대값 해주는 이유가 뭐야?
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고.
그냥 차를 물어보면, 특별한 말 없이 차를 물어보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예요. 큰 거에서 작은 거. 요거 이해됐어 안 됐어? 됐지? 요거 두 근의 차는 억지로 안 외워도 돼. 그냥 알아두면 좋은 거야. 사진 찍고 예제 보여줄게요. 예제 좀 보여주다가 끝내줄게. 오늘 시간상 다 안 끝나고 가방 미리들 싸지 말고 쌤이 딱 정시에 잘 끝내줄 테니까. 이거 이해됐어요?
네.
지호 이해하고 있어?
네.
오늘은 딱 기본 예제만 하나 보여줄게요. 기본 예제. 기본 예제. 그냥 쌤이 써온 걸로 하자.
별개야. 됐지? 자, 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할 때 첫 번째
두 번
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어. 요건 다음에 하자. 이건 다음에 하자. 일단 요것만 보자. 얘는 알지? 말해봐.
마사요.
마이너스 4
알죠? 마이너스 a분의 b. 얘는 마이너스 2 a분의 c.
마이너스 2.
알지?
네.
모르면 말하고. 얘는 곱셈공식. 얘 뭐 해주고
제곱
18
마이너스 2a 2 알파 베타
마이너스
하면 얘가 되잖아.
18이
뭐라고?
아니구나, 아니구나.
어이. <laughs>
어, 20.
20.
어?
예? 어?
쌤 순간 당황했어.
아니,
뭘 8이야?
어,
왜? 8을 잘라버려. 아니 그게 아니라.
야, 알아 몰라.
네, 알아요.
어.
20.
됐지?
8잖아.
지금 따라오고 있어요?
네.
어. 모르면 말하고. 얘는 뭐 해줘야 돼?
그 통분해요.
어, 통분.
알파 베타
알파 베타. 네.
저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
이렇게. 어, 살았다. 떨어뜨리면 안 돼. 떨어뜨리면 쌤 내일. 자,
마이너스 2분의
얘 뭐 해줘야 돼?
세제곱
세제.
세제곱
마이너스 64
하고 뭐?
플러스, 아, 마이너스 4
에
마이너스.
3A 알파 4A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플러스
3A 알파 알파 더하기 베타.
됐지?
는
계산은 생략할게요.
예
Yeah.
계산할 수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얘
알파 마이너스 1
아.
보여요?
알파 마이너스 1. 아니,
얘 다 전개할 거야? 뭐 할 거야?
인수분해야
인수분해?
음.
안 되나?
안 되지.
안 되네.
인수분해 안 되지.
알파 제 알파.
알파가 근이니까 첫 번째 뭐였어? 알파가 근이면 아니, 공통인수가 왜 나와?
공통인수. 아, 알파 제곱.
미지수 줄여요.
알파를 대입.
X A.
아,
알파를 대입.
아,
아.
그래서 알파 제곱.
4알파 마이너스 1
아.
이거 됐어요? 안 됐어요?
됐어요.
그러면 얘 보였죠?
마이너스 알파.
마이너스
마이너스 알파.
얘 마이너스 알파로 보여요?
네.
여기다가 마이너스 알파 해주면, 아, 요렇게 쓰면 헷갈리겠구나. 이렇게 알파 해주면 얘 계산하면 이렇게 보이지?
네.
그럼 얘는 뭐야?
마이너스 베타.
그래서 얘는
알파 베타.
알파 베타. 그래서 마이. 이거 됐어요? 안 됐어요?
됐어요.
됐지? 6번 한번 마음속으로 해보고. 6번. 자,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줄게. 이거 두 개만 하고. 알파 제곱 보여? 알파 제곱 뭐로 보여?
20 마이너스 베타 제곱.
알파 제곱.
아니.
알파 제곱은 2 마이너스 4
알파 제곱.
여기서
2 마이너스 4.
아.
넘기고 넘기면 얘 마이너스 4알파 더하기 2로 보여요?
2 마이너스
예. 마사로 묶어요.
마사로 묶으면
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7.
그래서 얘는 얘가 마사니까
23. 23.
이해하고 있어?
네.
마지막.
네.
자, 얘는 두 가지 풀이.
그냥 전개.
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전개하고
알파 베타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알파 베타 4.
마이너스 플러스
그리고 대입하면 되고.
예.
그리고 잘 들어야 돼. 얘만 할 줄 알면 안 돼. 얘 두 분이 알파 베타래. 그러면 얘가 뭐를?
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.
그러면 얘는 구하라고 하는 얘는 x에다가 몇 대입하시오야?
2.
X에다 2 대입하면 여기 나오지.
네.
여기가 마이라고 마이 대입하면 안 되고.
네.
그래서 x에다 2 대입하면 그러면 똑같이 여기도 뭐 대입해야 돼?
2.
2 4 8 마이너스.
요거 됐어요? 안 됐어요?
됐어요.
그래서 얘 계산하면 10.
10.
이거 부호 바꾸는 거 아니에요?
얘 마이너스 뽑아내고 마이너스 뽑아내면 마마돼서 플러스.
아.
이거 이해됐어? 안 됐으면 말하고. 사진 찍자.
얘 사진 안 찍어. 핸드폰 없다고? 충전.
월요일에 2차 방정식 끝날 거야.
네.
복습들 잘 해보고.
네.
그리고 오늘 시험 본 거는 쌤이 손글씨 보내줄게.